할렐루야. 오늘도 계시록 영적 박사 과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계시록 박사과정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로 말세는 지시하다의 영적 비밀을 알자. 뭐하다? 지시하다. 지시하다의 영적 비밀을 알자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박사 과정이기 때문에 서두를 철저히 아주 자세하게 하고 넘어간 것은 나중에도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계시록 1장 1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계시록 1장 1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무엇을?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 지시하신 것이라. 오늘 그래도 본문에서 그 천사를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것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경을 여러분 깊이 공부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성경은 영의 말씀이므로 깊이 보면 볼수록 영적인 비밀이 모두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박사 과정이기 때문에 세밀하게 좀 깊이 강의를 하겠습니다. 성경은 놀랍게도요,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말씀하게 하셨다, 교훈하게 하셨다, 또 이렇게 명령하게 하셨다로 하지 아니하고 지시하여 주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시, 지시. 이 지시하다는 것은 세상적으로는 알려준다. 공동번역이 나왔습니다. 개역개정 성경은 알게 주었다. 현대 성경은 설명해 주었다. 이게 지시하다는 것은 세상적으로는 알려주셨다, 알게 해주셨다, 설명해 주셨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놀라운 비밀이 그 지시라는 낱말 뜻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시는 세상적인 지시가 아니라 영적인 지시가 뭔지 알아야 돼요. 영적인 지시.
뭔적인 지시? 영적인 지시. 근데 그것을 모르니까 뭘 알려준 것인지 목적어 없어요. 무엇을 알게 해준 것인지 핵심이 빠져 있어요. 그런데 지시하다의 영적 비밀을 알면 싹 풀릴 겁니다. 이제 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지시하다를 영적으로 설명하면 무엇을 그 천사를 보내서 사도 요한에게 지시하신 것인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지시하다는 것은 그 영적 비밀은요, 창세기 12장 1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 여러분 성경가 한번 찾아보기 바랍니다. 창세기 12장 1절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나안으로 가라 하지 아니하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래요. 뭐 할 땅으로? 지시할 땅으로. 아, 가나안으로 가라 그래야 맞을 텐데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래서 원문에는 내가 네게 지시할 땅을 하레츠 아샤르 아르에카, 그래서 직역하면 내가 네게 보여줄 그 땅, 그러니까 정확하게 번역하면 훗날에 보여줄 그 땅, 장래에 보여줄 그 땅 신앙을 말해요. 잘 들으세요. 이제 쭉 나옵니다. 그래서 훗날에 보여줄 그 땅 신앙은 무엇이냐? 시온즉 신부 신앙이에요. 장래에 보여줄 그 땅 신앙은 무엇이냐? 시온즉 신부 신앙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구약은 율법이고 신약은 복음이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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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나중에 또 그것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장래에 보여준다. 훗날에 보여줄 그 땅이다. 창세기 12장 1절에는 그래서 내가 네게 가르쳐줄 땅으로 가라 하지 않고 명령할 땅으로 가라 하지 않고 설명한 땅으로 가라 하지 않고 훗날에 보여줄 땅의 신앙으로 가라는 것이야. 장래에 있을 나팔절의 신부신앙을 상징하고 훗날에 보여줄 땅은 말세에 있을 나팔절의 신부신앙을 말하고 종말에 있을 나팔절의 신부신앙이 바로 훗날에 보여줄 땅입니다. 훗날에 저 멀리 먼 날에 보여줄 땅이야. 그래서 저 멀리 뵈던 나의 시온성, 시온성. 그 노래가 똑같은 의미예요. 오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밤을 세웠네. 저 멀리 뵈던 나의 시온성이 훗날에 보여줄 그 땅 신앙이야. 훗날에 보여줄, 장래에 보여줄, 후래사에 보여줄 신앙이 바로 저 멀리 뵈던 나의 시온성이에요. 제가 시온은 뭐라 그랬어요? 시온은 신부 또는 신부 신앙이라고 말했어요. 그래서요, 지시할 땅을 성경에는 세상적으로는 가나안 땅이라고도 창세기 12장 5절에 말했어요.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그러니까 지시한 땅은 세상적으로는 가나안 땅이에요. 약속의 땅, 약속의 신앙. 그것이 바로 신부 신앙. 잘 들으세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자, 창세기 22장 2절에 보면요, 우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지시한 산에 가서 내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라 그러는데, 아니 모리아 산이라고 해야 될 것인데 성경에는요, 놀랍게도요, 지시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지시한 산이라고 해요. 지시한 산. 뭔 산? 지시한 산. 자, 창세기 22장 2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한 산. 아니 모리아 산이라 안 그래? 영적으로 말씀한 것이 지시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지시한 산이 뭐라고요? 시온 즉 신부신앙. 그 신부신앙은요, 내가 내 몸을 하나님께 산제사 드리는 신앙이 바로 신부신앙이에요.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이게 산순교 신앙이에요. 육적으로는.
우리는 죽은 순교보다 산 순교가 더 중요해요. 꼭 죽어서 순교하는 것보다는 살아서 순교 신앙을 가지고, 잘 들으세요. 순교적인 신앙, 로마서 12장 1절, 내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삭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모리아 산으로 갔는데요. 성경에는 지시한 산으로 갔다 그래요. 또 참 놀랍지요. 모리아 산인데. 자, 창세기 22장 3절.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우고 두 사원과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의 자기에게 지시하시는 곳으로 가더니, 아니 모리아 산으로 가더니, 그래야 맞게 세상적으로는 꼭 지시한 산으로 가더니, 지시한 산. 그래서 놀랍게도 지시한 산은 뭔 산이라 그러느냐? 여호와의 산이라 그래요. 창세기 22장 14절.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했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자, 여호와의 산 신앙이 바로 신부 신앙이다. 그 말. 모리아 산이 바로 그것이 바로 신부 신앙이고 여호와의 산 신앙이야. 자, 다른 말로 신부 신앙은 모리아 산 신앙이야. 뭔 신앙? 영적으로 모리아산 신앙이라고요. 그래서 신부 신앙은 잘 들어요. 전제. 나 뭐래? 전제가 뭐라 했어요? 전제는 11조야. 11조. 10의 9은 내가 쓰고 10의 한 칸만 하나님께 드림으로 내 모든 걸 드림의 상징이에요. 드림의 상징. 마가복음 16장 26장에 이것을 옥합이라 그래. 지극히 극히 값진 향유다. 11조. 나중에 제가 전번에 또 했지요. 그래서 여호와의 산 신앙이 무엇인 줄 알려면 바로 시편 2편 6절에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리라. 거룩한 산. 그게 바로 여호와의 산이에요. 여호와의 산 신앙이 무엇이냐? 바로 성산 신앙이야. 성산. 뭔 산? 성산. 요엘서 3장 17절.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하나님의 성산은 시온 신앙이야.
이해됐습니까? 성산교회는 사실 영적으로는 신부신앙교회가 돼야 돼. 왜냐? 내 성산 시온이야. 내 성산 시온. 그래서 창세기 26장 2절 보면 하나님은 이삭에게도요, 가나안 땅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지시한 땅에 거하라. 그렇게 말해요. 지시한 땅. 자, 창세기 26장 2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하라. 지시한 땅 뭐라고요? 지시한 땅 신앙이야. 지시한 땅 신앙 뭐라고요? 시온 즉 신부 신앙이에요. 우리는 영적으로 하나님 말씀 알아야 돼. 종교적으로 아무 소용없어요. 성경을 이렇게 풀어줘야 됩니다. 출애굽기 15장에 보면요, 25절. 출애굽기 15장 25절 참 놀라워요. 거기 보면요, 지시하는 나무를 말해. 지시하는, 아니 나무는 나무지 뭐 또 지시하는 나무가 있어. 출애굽기 15장 25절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지시하시니, 뭐 하시니? 지시하시니. 지시한 산 나무야. 지시한 산 나무는 훗날에 있을, 한마디로 시온 즉 신부신앙이 지시한 산 나무 신앙이야. 그래서 지시한 산 신앙이 뭘 어떻게 하느냐? 쓴 마라물을 단물로 바꿔줘요. 한마디로 말해서 영적인 이제 한마디로 단물로 바꿔줘. 단 포도주로 바꿔준다고요. 그것도 또 나중에 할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0장 보면요, 종교신앙 고칠 약이 없어. 다른 약이 없어요. 교회가 종교화되면 기도도 종교로 하고 모든 걸 종교 관점에서 보니까 십일조도 세금 조자야. 모든 걸 종교 관점에서 보니까 방언도 이것은 이성적으로 안 맞은 거야. 똑똑한 사람들이 이제 그런 이성적으로, 뭔적으로? 이성적으로. 그래서 영적으로 보지 아니고 육적으로 보다 보니까 모든 것이 종교신앙적인 것은 고칠 약이 없어요. 딱 한 가지야. 출애굽기 30장 17절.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며 찾는 자가 없는 시온이라 한즉 내가 너를 치료하여 네 상처를 나았기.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예레미야서 30장 17절이죠. 예레미야 30장 17절. 그러니까 종교신앙을 다른 걸 절대 치료를 못해. 딱 한 가지. 시온 신부신앙의 말씀이 들어가면 종교신앙이 씻은 듯이 다 치료돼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제 나오겠습니다. 앞으로 그래서 종교신앙에서 신부신앙으로 이제 바꿔줍니다. 그래서 말세 파수꾼들은 시온산 즉 신부신앙을 외쳐야 돼. 그것이 바로 예레미야 31장 6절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이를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 시온으로 올라가자. 내 주의 찬란한 성에 한 가지로 올라가세. 바로 그 찬송이 똑같은 말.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세 큰 영광 돌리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한 가지로 찬송하며 들림받세. 그렇게 돼 있어요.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자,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사도 요한에게 무엇을 지시한 줄 아십니까? 사도 요한에게 무엇을 명령하신 줄 아십니까? 바로 시온 즉 신부신앙을 지시하신 것이야. 세상적으로 이제. 그래서 계시록 전체를요, 여러분 다 들어요. 한마디로 딱 한 문맥으로 계시록을 말한다고 하면 바로 나팔절 되면 바벨론 종교신앙은 무너지고 새 예루살렘 신부신앙이 세워진다가 계시록 전체예요. 다시 시작합니다. 계시록 전체는 전체에 딱 한마디로 말하려면 바벨론 종교신앙은 무너지고, 뭔 신앙 무너지고? 바벨론 종교신앙은 무너지고, 바벨론 종교신앙은 무너지고, 계시록 18장 2절이죠. 그 다음에 새 예루살렘은 장소 개념이 아니에요. 새 예루살렘 신앙인 신부신앙이 세워진다. 그게 바로 예레미야서 1장 10절이에요.
예레미야 1장 10절에 예레미야의 사역에 한마디로 핵심이 나오고 예레미야란 말의 뜻도 세운다는 뜻이에요. 성경은 다 이렇게 맥이 다 같아요. 계시록 18장 2절에 무너졌다 무너졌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래서 종교신앙이 되면 교회가 타락해 종교신앙이 되면 귀신의 처소가 되고 강도의 굴혈이라. 예수님 강도의 굴혈 또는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이 되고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여, 새는 공중의 새로 여러분 마귀를 말하죠. 마귀. 누가복음 8장 5절 공중의 새들이 다 먹어버렸고. 자, 성경에는요 신앙의 변천사가 나와요. 족장시대 때는 제단 신앙으로 하나님 섬기는 거야. 광야시대 때는 성막신앙으로 하나님 섬겼어요. 성막신앙. 사사시대 때는 법궤신앙으로 하나님 섬겼어요. 왕정시대 때는 성전신앙으로 섬겼어요. 성전신앙으로 늘 제사만 드리니까 잘 들어요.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몽땅 다 가져가 버려. 그럼 바벨론 포로 후 와서는 성전도 없고 기물도 없어. 그러니까 회당신앙, 시나고그라고 영어로 말씀을 가르치는 신앙이야. 그래서 옛날에 성전신앙한다고 왜 제사 드려야지 이게 뭔 짓거리냐. 제사를 드려야 죄 용서받지. 이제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러나 에스라 학사가 성전신앙을 영적으로 성령 충만한 바로 회당 신앙으로 바꾼 사람이 에스라 학사입니다. 에스라 학사. 그 다음에 포로 오순절 후에는 바로 교회 신앙으로 이방인 숫자 채워. 뭔 숫자? 이방인 숫자 채우기 위해서 교회 신앙을 에클레시아라 그러죠. 그 다음 나팔절이 되면 교회 신앙이 타락하니까 이제 우리 하나님 시온 즉 신부신앙으로 영원히 이제 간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대대로 이어진다. 그래서 신부신앙은 한마디로 새 하늘과 새 땅 신앙이야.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종교신앙이고, 그래서 바다도 있지 않더라. 계시록 21장 1절이죠. 그 말은 종교 바다를 말해요. 앞으로 종교 신앙 이제 흔적도 없어.
사도 요한에게 지시한 땅은 바로 시온, 즉 신부신앙을 말하고, 사도 요한에게 지시한 것은 종교신앙을 없애고 신부신앙을 가지라는 것이에요. 눈을 뜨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성경의 낱말을 절대 영적으로 깊이 볼 줄 알아야 돼요. 성경의 낱말을 영적으로 유심히 철저히 세밀히 볼 줄 알아야 돼. 성경을 겉으로만, 육적으로, 문자적으로만, 종교적으로만, 세상적으로만 보면 안 됩니다. 앞으로 계시록 영적 박사 방송을 들으면 여러분의 영안이 막 열릴 겁니다. 열려. 앞으로 여러분 이 방송을 계속 들으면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여러분 막 영의 귀도 열리고 영의 눈도 열리고 이제 보세요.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종교신앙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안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것도 들을 수 없네. 세상에서 방황하며 이리저리 헤매일 때 사랑하는 주님 만났네, 남편 만났네. 어두웠던 나의 눈이 열리고, 나의 눈이 열리고, 어두웠던 나의 눈이 열리고, 답답했던 나의 심령이 다 열려. 이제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종교신앙으로 다 영안이 닫혔고 영의 귀가 닫힌 여러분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눈을 뜨게 하소서. 이 방송 꼭 들으세요. 이 방송 여러분 꼭 들으세요. 죄악으로 어두워진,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할렐루야!